서초구 대표 가을축제 서리풀 페스티벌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청년봉사단 서리풀 러너스의 발대식으로 페스티벌 출발을 알렸는데요. 오는 28일과 29일 반포대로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서리풀 페스티벌을 심민식 기자가 소개합니다.
서리풀 러너스 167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서리풀 페스티벌의 숨은 주역 청년 봉사단입니다. 올해 출범한 봉사단은 축제 기획부터 현장 운영, 봉사에 이르기까지 축제 현장 곳곳에서 활약하게 됩니다.
하나, 자원봉사자로서 자부심을 갖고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활동하겠습니다.
둘, 문화시민으로서 적극적으로 축제를 즐기고 소통하겠습니다.
오는 28일과 29일 이틀간 열리는 서리풀 페스티벌은 서초역에서 서초 3동 사거리 반포대로 일대를 음악과 문화로 가득 채울 전망입니다. 서초 is the music, 음악의 모든 것을 주제로 클래식부터 재즈, 케이팝까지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지고 반포대로가 거대한 캔버스로 변신하는 지상 최대 스케치북은 올해도 최고 인기 프로그램으로 특별한 추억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늘 차로 가득 찼던 반포대로 바로 그 공간에 우리 아이들이 아버지 엄마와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와서 분필로 거기에 내가 상상했던 것, 내가 그리고 싶었던 것들을 그리는 지상 최대의 스케치북.
고요한 밤 헤드폰을 끼고 무소음으로 즐기는 EDM 댄스 파티 서리풀 사일런트 디스코, 이른 아침 반포대로에서 함께하는 서리풀 굿모닝 요가는 또 하나의 이색 체험입니다. 존박과 정인, 정은이와 서초교향악단의 협업 무대부터 잔나비와 폴김이 함께하는 폐막 공연, 그리고 밤하늘을 수놓는 불꽃놀이까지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서리풀 페스티벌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HCN 뉴스 신민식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